오십오 분에?
응. 아니, 너 거기서 내려오면 안 되지.
잠깐만요.
오케이. 지금 빼놨어, 화면.
할렐루야. 이렇게 목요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온라인을 통해 우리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힘차게 찬양 올려드리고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귀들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네가 솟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적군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우리 마지막으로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주의 친절함,
주의 친절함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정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우리 다시 한 번 더 고백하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내 딸아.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어두움에 밝은 빛을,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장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라.
너는 우리 시간 예배를 위해 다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에도 하나님 함께 하여 주셔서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세워주시옵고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오 주님 믿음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말씀으로 세워나갈 수 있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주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일평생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믿음 잃지 않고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참고 견뎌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이와 또 듣는 자가 모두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만 살아계시고 이곳에 임재하여 주셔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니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네. 여러분, 이천십팔 년에 평창 올림픽을 기억하시나요? 가장 인기 있었던 종목이 뭐였죠? 바로 우리 컬링이 그때 당시에 이렇게 좀 많이 떠올랐었죠. 저희가 바로 팀 코리아라, 팀 코리아라는 이름을 가지고 컬링 국가대표가 나왔었죠. 저도 컬링이라는 이 종목을 이때 당시에 처음 알았습니다. 컬링은 사람들이 잘 접하지도 않고 잘 모르는 비인기 종목이었습니다. 그런데 비인기 종목의 서러움을 이겨내고 평창올림픽 때 컬링 국가대표팀은 은메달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컬링, 컬링의 규칙을 잘 살펴보면 역경을 이겨내고 목표에 도달을 한다는 점에서 팀 코리아가 걸어왔던 발자취와 유사점이 보이게 됩니다. 컬링은 흔히 말하는 빙판 위의 알까기라고 합니다. 단순한 규칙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진행되는 경기를 볼 때 우리는 단순한 게임이 아니구나, 그냥 내가 알던 알까기가 아니구나 라고 사실 그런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게임의 목적은 되게 단순하죠. 점수를 획득하기 위해 약속된 지점에 그 스톤을 밀어넣습니다.
그 과정에서 얼음의 표많은 그 표면에 수많은 미세 얼음 알갱이들이 스톤의 전진을 방해한다고 하고요. 또한 상대편의 스톤의 공격에, 공격에 우리의 스톤이 다른 곳으로 밀려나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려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약속된 장소에 스톤을 올려놓기만 하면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선수들은 솔로 바닥을 열심히 닦고 셀 수 없이 많은 연습으로 다져진 감각에 따라 스톤을 밀어주고 그렇게 서로 팀을 맞춰갑니다. 이렇게 역경을 이겨낸 팀, 팀 킴이 결국은 은메달을 그렇게 해서 획득하게 된 것이죠. 목표에 도착하기 위해 손목의 스냅, 그리고 솔질의 강도와 방향까지 결, 방향의 결단까지 내려야 했던 팀킴의 모습처럼 말씀 속에서 아브라함에게도 그의 인생에 있어서 반환점이 된 결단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그에게 결단을 내려야 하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감당해야 할 그런 무게는 너무나도 막중했습니다. 단순히 지금 있는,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을 아름답게 하거나 자신의 가족들에게 복음 전하는 정도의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인생을, 인생이 통째로 변할 수밖에 없는 자신의 고향을 떠나 새로운 땅으로 가야 되는 무모한 상황에 처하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르 땅을 떠나야 한다는 이유가 분명했고, 하나님께서 갈 곳을 보여준다고 하셨으니 목적지 역시 분명했지만 이미 노인이 된 아브라함에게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마치 열심히 다 해놓은 과제를, 또한 우리 전도사님 목사님들 계시지만 마치 열심히 하루 종일 한 주간 내내 설교 준비를 열심히 해놨는데 저장을 하지 않고 끈 거나 마찬가지처럼 그런 행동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상징적으로 생각해보면 창세기 구 장에 등장하는 이야기처럼 노아의 아들이, 아들 함의 범죄로 그의 자손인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서 형제들의 종이 된다고 했죠. 굳이 저주받은 민족들이 사는 가나안 땅으로 갈 필요가 있겠느냐라는 의문을 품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민족들이 민족들의 지역으로 이사를 보낸다는 것, 그리고 그 명령에 따라 삶의 모든 영역을 정리한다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는 하나님의 선택이자 그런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말씀하시며 순종할 것을 요청하셨죠. 그 명령에 순종하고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날 결단을 내립니다.
아브라함의 선택은 무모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미래를 약속하시니 저는 알 수가 없어도 따르겠습니다. 라는 믿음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큰 민족의 아버지가 되는 역사의 시작점에 서게 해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우르 땅을 떠나기 위해 짐을 꾸릴, 꾸릴 때 포기해야 할 것과 그리고 다가온 어려움을 바라보며 아쉬운 걱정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믿음의 결단이 불러올 역경 속에서도 빛나는 하나님의 언약을 소망하고 바라보았기 때문에 현실의 아쉬움과 불안을 뒤로한 채 고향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출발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보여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 대한 믿음의 결단의 모습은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요구가 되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갑작스러운 결단의 순간은 우리에게도 언제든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나의 생각과 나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 잠시 뒤에 명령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 저 이 일만 해결하고 딱 이 일만 해결하고 하나님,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면서 도망칠 때가 많습니다. 저 역시도 하나님 왜 하필 지금입니까? 하나님 하루만 더 시간을 주시죠 라고 생각을 하고 도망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과 명령에는 다 이유가 있죠. 그 언약과 명령 너머에 있는 작은 희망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에게 갑자기 내려진 하나님의 명령은 무모해 보였습니다. 자기가 살아왔던 것을 떠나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힘든 일이죠. 그리고 다른 곳에 가서 바뀌는 상황에 적응하고 새로운 것들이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명령에 대해 아브라함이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은 두 가지입니다. 가장 쉬운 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미 누릴 수 있는 것들과 가꾸어 놓은 삶, 삶의 모든 것이 그가 살고 있던 땅에 있었는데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는 위험을 떠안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은 세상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는 참 사서 고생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두 번째 선택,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고향을 떠납니다. 그래서 선택지를 붙잡게 되죠. 아마 그 선택지를 하나님께 제출하면서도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것일까 하고 많이 떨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두려움에 떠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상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시고 약속을 따라가는 아브라함과 함께 동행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걱정스럽게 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문제를 일으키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혼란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끝까지 걸음을 이어나갈 때 불안한 걸음을 떼는 우리 곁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불안해하고 있는, 불안해하고 힘들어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인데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되게 로맨틱하시구나, 또 되게 어떻게 보면 닭살 돋는 그런 말을 많이 하신다라고 느끼는 게 되게 뭐 하나님 좀 이렇게 세게 얘기하시기도 하지만 가끔은 우리에게 다가와 부드럽게 얘기해 주시죠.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뭐가 힘드니? 마치 남자친구처럼 내가 가장 힘들 때 옆에서 위로해주는 그 내가 사랑했던 그 남자처럼, 아니면 또 내 가족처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걱정하지 마라. 나는 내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강하게 도와주겠다. 그리고 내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세상에 허무한 것들이 몰아쳐와도 의로운 손으로 붙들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어려움 속에서 희망을 바라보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삶에서 결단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생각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우리가 믿음의 결단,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결단을 내리셔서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따른다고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 때문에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결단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믿고 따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어떠한 상황과 역경과 환난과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만을 붙잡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의자만 쳐놨어도 그냥 내가 아 거실에만 안 갔어도.
오늘 남은 오후도 함께 해주시고 믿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이것으로 목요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